성품랜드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필요한 준비물은 도안과 그리고 플라스틱 투명컵, 그리고 색칠할 수 있는 색연필이나 사인펜, 오릴 수 있는 가위, 또 붙일 수 있는 테이프나 풀이 있으면 돼요. 자, 이런 준비물을 준비해서 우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도안을 색칠하면 돼요. 그런데 색칠할 때 예수님의 몸통이 되는 부분은 그대로 놔두고 예수님의 머리 부분과 예수님의 손과 팔이 되는 이 두 부분만 색칠하면 돼요. 목자님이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미리 색칠을 해놨는데 잠깐 보여줄게요. 목자님은 예수님의 머리는 이렇게 색칠했고, 그리고 어, 손과 팔은 자, 이렇게 색칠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 예수님의 손과 팔을 색칠했으면 이제 두 번째로 이 선에 따라 오려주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통 부분을 그대로 오리고 손과 팔도 그대로 오려주면 되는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예수님의 머리 부분이에요. 이 예수님의 머리 부분을 오릴 때는 예수님의 머리 위에 있는 점선을 따라 한번 접어주고 이 상태에서 예수님의 그 머리 되는 부분을 오려주면 돼요. 그럼 오렸을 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뒷부분에, 뒷부분을 한번 풀로 붙여주고 그리고 어, 아래에 있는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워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머리 아랫부분도 한번 접어주세요. 살짝. 그리고 마지막 끝에 있는 부분에 풀칠을 해서, 풀칠을 해서 예수님의 머리에 붙여줄게요. 여기를 세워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자, 그래서 예수님의 몸통과 예수님의 머리, 예수님의 손과 팔을 다 색칠하고 오렸으면 이제 투명컵에 넣어서 입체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 투명컵에 어, 몸통을 돌돌 말아서 넣어 볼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뒤집을 거라서 내려올 수 있으니까 테이프를 한번 이렇게 고정시켜 주세요. 이 부분에 테이프로 붙여주면 돼요. 내려오지만 않게 고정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 이 띠 모양에 따라 예수님의 머리를 붙여주고 테이프나 어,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양쪽에 팔도 한번 붙여볼게요. 자, 그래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 완성! 자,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두운 곳에 가서 이 아랫부분을 손전등이나 휴대폰에 있는 손전등을 사용해서 비춰보면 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 성품랜드 친구들도 어두운 세상에서 빛이 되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한번 잘 만들어 보아요. 안녕.